자, what are your, 너의 career, 자, aspiration, 너의 여러분 뭐가 되겠어? 직업 포부가 되겠지, 포부. 자, what are 너의 career aspiration? Career aspiration이니까 커리어는 여러분들 직업이고요. 그 다음 여기 aspiration은 포부예요, 포부. 너의 직업 포부는 무엇인가? 너는 may be tempted. 자, 체크해놓고 수동태. 자, 그럼 너는 어떻게 할 거야, 여러분들? 시도, 그죠? 시도, 뭐뭐 하고 싶다 이런 뜻이 되겠지. Be tempted가 여러분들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야. 뭐뭐 하고 싶다. 뭐 하고 싶대? Answer, 답하고 싶지, 그치? 자, 뭐라고 답하고 싶을 수 있어요? This, 이 질문들인데, 그지? 그럼 이 질문들에 답하고 싶을 수 있는데 using, 사용하면서, 자, 능동이니까 ing를 썼네요. 자, nouns 뭐야? 명사. 그래서 명사 할 때 n 쓰는 게 이 noun에 딴 거예요. 어떤 명사를 사용해? 자, 여기 that 체크해 놓고요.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럼 앞에 있는 noun 뭐야? 이 명사에 대한 설명이 that 뒤에 나오겠지. 그럼 명사인데 어떤 명사야? Describe 어떻게 한대? 묘사하는. 그치? 그죠? 자, 뭐를 묘사해? 존재하는, 그쵸? Existing, 존재하는 직업, 능동이 되겠지. Such as 뭐와 같은 컴퓨터 프로그래머, 아나운서, 아니면 뭐 lawyer, 변호사와 같은, 그치? 그런 현존하는 직업들을 describe, 묘사하는 뭘 쓸 거야? 명사를 사용하면서 이 질문에 답하고 싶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지. 자, however, 그러나, 그 다음 계속 기억하자. What, 어떻게 될까? 무슨 일이 will happen, 발생할까? 이런 뜻이 되겠지. 그 다음 if, 만약에, 그치? 만약에 누가? 당신이 are not able to, are not able to야. 자, 가정법이기 때문에 여기 조동사 쓰지 않죠. 만약에 뭐 할 수 없어. Able to, 뭐 할 수 없으면. Enter, 뭐 할 수 없어. 입문할 수 없다면, 들어갈 수 없다면.
어디 들어갈 수 없어? That 이하에 들어갈 수 없지. 접속사가 되겠지? 어디 들어갈 수 없어? Exact한 뭐가 되겠어? 그 즉시 바로 career path 어디에 들어갈 수가 없어. 그 즉시 어디에? 진로. 그치? 진로. 즉시 진로에 들어갈 수가 없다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 You, 당신은 may feel, 아마도 느낄 거야. 뭐라고 느낄 거야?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느낄 거지. 자, 뭐라고 느껴? You, 네가 haven't fulfilled, 부정어가 나오네요. 그렇죠? 자, 어떻게 했다? 여기서 fulfill은 여러분들 체크하시면서 달성하다, 성취하다 뭐 이런 뜻이 됩니다. 달성하다, 성취하다 이런 뜻인데, 자, 같은 뜻 몇 가지 여러분들 설명드릴게요. 자, 가장 대표적인 단어 성취하다. Accomplish. 아이씨. Accomplish. 그 다음 achieve. 그 다음 perform. 그럼 너는 뭐라고 느껴? That 이하라고 느끼지. 네가 뭐 했다? 너의 꿈을 어떻게 했다? 이루지 못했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야. 자, 당신은 꿈을 동사형으로 서술함으로써 자신의 목표를 실현할 가능성들을 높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럼 you, 당신은, 자, 가겠습니다. You, 당신은요, 높일 수 있다. 그럼 뭐 하면 돼? Can increase, 그죠? 증가시키, 높일 수 있다. Can increase, 높일 수 있다. 뭐를? Your chance. 뭘요? 너의 뭐를? 기회를. 뭐의 기회? 실현할 기회. Of 뭐 할 기회? Realizing. 실현할 기회를 어떻게 할 수 있다? 증가시킬 수 있지. 뭐를 실현할? 너의 목표, your goal. 너의 목표를 실현할, 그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뭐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니까 by ing 하면 되겠지? By 뭐야? Stating. By stating 뭐 함으로써? 언급함으로써. 언급, 서술 이런 뜻이야, 여기가. 뭘 서술해? Your dream. 너의 꿈을 어떻게 함으로써? 서술함으로써. In verb. Verb가 여기서 뭐야? 동사형으로. 동사가 되겠지. 동사 할 때 V가 이 verb지.
자, let's say 가정해보자. 여기 say 가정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가정해보자. 네가 원한다. 되고 싶지. Want 뭐 하고 싶대? To be 되고 싶다고 가정해보자. 뭐를? A cartoonist 만화가죠? Cartoonist 만화가가 되고 싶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그죠? 그 다음
수업을 따로 하셔야 되는데.
어?
쌤.
아, 위에 게 나와있네요. 지우시고 영작 다시 해야 되겠네요. 여기 나와있죠? 뭐 해보자? 네가 want 뒤에 to 부정사 나오는 거 체크해놓고 되고 싶다면 뭐야? 만화가가 되고 싶은 거, 그지? 만화가가 싶다고 가정을 해보자 라고 했고, 자, 그 다음 계속 이어서 갈게. You, 당신은요. You could 뭐 할 수 있다고 나오니? Rephrase 어떻게 할 수 있다? 바꾸어 말하다 이런 뜻이 되겠지. 바꾸어 말하다, 그쵸? 자, rephrase 바꾸어 말할 수 있지. 뭐를? 이 명사형 꿈. This 이 명사형 noun dream 이 명사형 꿈을 바꾸어 말할 수 있다. As 뭐로 바꾸어 말해? 여기서 what 체크해 놓고 여기서 전치사 뒤에 나오니까 얘 선포관 what 뭐뭐 하는 것이 되겠죠. 뭐로 말해? You want. Want 뒤에 to 부정사 to do. 그럼 네가 하고 싶은 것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명사형으로 어떻게 할 수 있다? 바꾸어 말할 수도 있다는 것이. 네 명사형 꿈을 어떻게 할 수 있다? 바꾸어 말할 수 있는 거지. 뭐야? 이것을 뭐로? 네 명사형 꿈으로 바로 바꿔 말할 수 있는 거지. 네가 하고 싶은 명사형 꿈으로 바꿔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예를 들면 your dream, 너의 꿈은 could be 될 거야. 네 꿈이 어떻게 될 거야? To bring 가져올 거지. 자, people 사람들한테 joy 즐거움을 가져와. 뭐 함으로써? By telling 뭐 함으로써? 말함으로써. 뭐를? them 그들에게 뭘 말해? Stories 이야기를 말함으로써. 뭐로? With pictures 그림을 가지고 얘기함으로써. 어떻게 한 거야? 가져다 준 거지? 누구에게? 사람들한테 뭐를? 즐거움을 가져다 준 거죠. 자, then 그러면, 그죠? 그러면 you 당신은 will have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가질 수 있죠. 그죠? 뭐를? A wide range, 더 넓은 범위에 뭐가 생긴다는 얘기야? possibility, 여러분들. 가능성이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여러분들 체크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색깔 펜 칠해준 데를 따서 여러분들 써주시면 돼요. 자, 이게 복수명사고요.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세요. 그래서 possibilities가 온 겁니다. 지금. 다양한 광범위한, 그치? 자, you 당신은 could be 될 수 있어요. 뭐를? 만화가가, 그쵸? 만화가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나 당신이 could also 또한 fulfill 뭐야? 달성할 수 있잖아. 너의 꿈을. 뭐함으로써? by ing 됨으로써, 그쵸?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치? 뭐함으로써? An animation director나 아니면 illustrator가 됨으로써. Illustrator 뭐 삽화가, 그지? 뭐 굳이 삽화가가 됨으로써 꿈을 이룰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다양이 더 다양성이 되는 거죠, 그렇죠? Are you still? 너 여전히 어떻게 하냐? Unconvinced가 여러분들 본문에 나온 단어입니다. Unconvinced는 여러분들 확신하지 못하는 이죠. 확신하지 못하는. 얘가 안 되지. 자, then 그러면 제가 여기서 써드릴게요. Here is 여기에 a perfect 완벽한 example 예시가 있대. 뭐의 예시? Of how 어떻게, 그죠? Dreaming 그냥 쓰고 대화할게요. 여기 좀 기니까 dreaming involves Can help you accomplish more than you imagined. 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은 완벽한 예시가 있지. 뭐의 예시가 있는 거야? 그죠? 뭐의 예시가 있대, 얘들아? 여기 의주동으로 이어지지. 그래, 안 그래? 그죠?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의문사. 여기가 주어. 여기 can help가 동사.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완벽한 예시가 있는데 어떠한 완벽한 예시인지가 나오겠죠. 그렇죠? 자, 어떠한 예시가 되겠어? 얼만가, 그죠? 얼마나, 어떻게 dreaming in verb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dreaming in verb 해석 어떻게 할 거야? 동사형으로 꿈꾸는 게 can help 도움이 될 수가 있는가? 어떻게 동사형으로 꿈꾸는 게 도움이 되는가? 네가 뭐 하는데? 성취하는데. 그럼 여기 help가 준사역이니까 뭐 해야 되겠어? Accomplish는 to 부정사로 바뀌었어도 되겠지. 그죠? 어, 뭐야? 성취하는데 도움을 어떻게 주겠는가? More than 뭐 이상으로? 네가 상상한 거 이상으로, 그치? 네가 상상한 거 이상으로, 그죠? 동사형으로 꿈을 꾸는 게 어떻게 너한테 도움이 되겠는가에 대한 완벽한 예시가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동사형으로 꿈꾸는 거. 그러니까 꿈을 꿀 때 뭐 얘기하는 거죠. 나 의사가 아니라 저 아픈 사람들을 뭐 낫게 해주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건가 봐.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A short biography of Jane Goodall. 자, 제인 굿돌이 사람 이름이고요. 자, 이 사람의 short biography 나옵니다. 짧은 전기예요. 그 전기가 그 위인 전기 이런 뜻입니다. 그 전기인데. 자, when 뭐뭐 할 때 접속사가 되겠죠? 자, 제인 굿델이 was young. 어렸을 때 she 그녀는 love 좋아한대요. love 뒤에 to 부정사 여러분들 나오고 이거 동명사로도 바뀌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observing도 되는 거죠. 뭘 좋아해? To observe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관찰하고 싶었어. Animals 뭐를? 동물들을 관찰하고 싶었어. And 그리고 read 어떻게 한다? 읽어. 책을 about 뭐에 대해서? Nature 정보 그 뭐에 대해서? 자연에 대해서, 그치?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뭐가 되겠어요? 관찰하는 거, 동물 관찰하는 거랑 그 다음에 자연에 관한 책 읽는 거, 이거 좋아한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as 체크해 놓으면서 뭐뭐 하면서 She 그녀가 grow up 자라면서 she 그녀는 develop 어떻게 했다? 발달시켰다. 그치? 그녀는 개발한 거야. 뭐를? A strong 강한 longing. 자, longing 체크해 놓으시면서 갈망. 강한 갈망을 어떻게 한 거야? 증가. 그쵸? 개발시킨 거죠. 자, 어떤 갈망이냐면 to study 연구하겠다는 갈망이야. 그죠? 뭐를? 앞에 있는 갈망 꾸며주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지. 어떤 갈망? 연구하겠다. 뭐를? Wildlife in Africa. 아프리카의 뭐를? Wildlife니까 야생의 삶. 그치? 야생 뭐 야생 동물 이렇게 하면 돼. 야생 동물 하면 되겠다. 그쵸? 예. 아프리카의 야생 동물을 연구하고 싶다는 그런 강한 열망을 키운 거죠. 그죠? She 그녀는 eventually 결국 got an opportunity. opportunity 뭐야? 기회를 얻은 거죠. 맞습니까? At the age 나이에, 몇 살의 나이에? 26세의 나이에. 그죠? To do it 뭐 할 기회? 이것을 할 기회를 얻은 거지. 그럼 여기서 to do도 역시 뭐가 되겠어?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네요. 자, she 그녀는 move to 탄자니아. 탄자니아로 가서 어떻게 했다? observe 관찰했지. 그렇지? 자, wild 침팬지, 야생 침팬지를 there 거기에서 관찰을 한 거야. 그렇죠? 거기에서 관찰을 했고, 자, during 전치사 표시해 놓고 전치사 뒤에는 당연히 명사가 나오겠지. 그렇죠? 자, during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자, 뭐 동안? This period 이 기간 동안. 그렇죠? Of 뭐의 기간이 되겠니, 얘들아? 뭐의 기간이 되겠어요? 자, 체크해 놓자. 뭐 하는 기간이 여러분 되겠습니까? 그녀의 studying 하면 되겠지. 그녀의 연구 기간 동안. 그 연구 기간 동안 자, she 그녀는 자, made major discoveries니까 엄청난 discovery 발견을 한 겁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침팬지의 behavior 뭐가 되겠어? 행동에 대해서 발명을 한 거죠. 그렇죠? 발견을 했다고 여러분들 나와 있습니다. 자, while부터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while부터 갈게요, 여러분들. 자, while 뭐뭐 하는 동안이 되겠죠? 자, 뭐뭐 하는 동안인데 여러분들, 자, 여기서 while은 접속사고요.
자, 뒤에 나오는 여러분들 researching이 여러분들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인데, 자, 이 분사구문이니까 완전한 문장으로 제가 바꿔 쓰면요. 자, while she researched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지. 자, while 뭐 하면서야? 그녀가 뭐 하면서? research니까 여러분 뭐 하는 거예요? 응? 연구하는 동안, 그치? 뭐를? 침팬지를 연구하는 동안. 자, she, 그녀는요. learned 어떻게 했다? 배웠지. 그죠? 그녀는 배운 거야. about 뭐뭐에 대해서 배운 거죠. The destruction 뭐에 대해서 배운 거야? destruction 뭐야? 파괴. 파괴에 대해서 배운 거지. 뭐에? Of animal 동물 habitat 동물 서식지의 파괴에 대해서 배운 거지. And 그리고 뭐 한 거야? The seriousness. The seriousness. Seriousness 여러분 체크해 주시면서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Serious니까 뭐예요? 심각성이죠? 심각성. 자, 심각성인데 뭐의 심각성? Of animal. 동물의 뭐가 되겠습니까? 동물권이니까 동물 right. 권리의 침해. 그죠? Violation. 그러니까 뭐에 대었냐면 동물 서식지 파괴랑 그 다음 뭘 배운 거야? 동물의 동물권의 파괴의 심각성, 이거에 대해서 배운 거죠. 침해의 심각성 이러면 되겠지. 자, this acknowledge. 자, acknowledge는 깨달음이죠, 여기서. 그렇죠? 이 깨달음은 led 이끌었다. 그죠? Her 그녀가, 자, led 목적어 to부정사 체크하겠습니다. 자, to make another 또 다른 significant 뭐야? 중요한. 또 다른 중요한 decision 결정을 하도록 이끌었다. 어떤 결정? 사람들이 동물권의 복지에 대해서 더 알게 하는 거래. 그치? 그게 바로 뭐냐면 to make 하는 거야. 만드는 건데 뭐 하게 하냐면 people 사람들. 사람들이 more 더 aware 알게 하래. about 뭐에 대해서 알게 하래. animal right 뭐가 되겠어? 동물권. And 그리고 뭐에 대해서? 복지 welfare. welfare에 대해서.
알게 하는 거래. She, 그녀는요, has done, 해왔다. 많은 것들을 해왔다. 맞습니까? 자, to put 동그라미 치면서 부목 적으시고요. 부목 해석 어떻게 하려고 그랬죠? 그쵸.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러면 그녀는 했는데 해온 건데 뭐를 해온 거야? 많은 것들을 한 거야. To put 뭐 하기 위해서. 자, put 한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into practice까지 묶거나 to put into practice가 여러분들 자, 저기란 뜻이죠. 뭐뭐를 실행하다. Her decision, 그녀의 결정을 어떻게 실행할 많은 계획을 세운 거지. 자, for instance, 예를 들면 she, 그녀는 establish, 자, 체크해 놓겠습니다. 뭐야? 설립하다라는 뜻이지. 설립하다. 자, 설립하다 또 다른 뜻 뭐 있을까요? found가 또 설립하다의 뜻이 있죠. 그죠? 자, 그녀는 여러분들 설립했답니다. 여러분들 뭐를 설립했어요? An institute. 자, 체크하겠습니다. An institute 체크하시고 기관을 설립했다. 기관. 그럼 기관은 기관인데 여러분들 어떤 기관이 되겠어? To support 할 기관을, 그치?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지. 지원할 기관, 그치? 뭐를? 야생동물 conservation, 보존. 야생동물 보존을 지원할 기관을, 그치? 설립한 거지. And 그리고 has spoken out 어떻게 했다 얘들아? Has spoken out, spoke out 뭐야? 목소리를 내다 이런 뜻이지. 목소리를 내다. 그러니까 소리를 냈다는 얘기야. 굉장히 뭔가 주장을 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Against 뭐에 대해서? Animal cruelty. 그치? 동물의 어떻게? Cruelty. 자, 동물 cruelty 뭐가 되겠어? 학대. 동물 학대에 대해서 더 반대하는 목소리를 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today 오늘날요. She 그녀는요. 자, 확신했다. 아, 확신한 게 아니지. 뭐 해야 되죠? 오케이. 여겨진다. 여겨진다 해야 되겠네. Is considered 여겨진다. 뭐로서? One of. One of 뒤에 복수명사지? 가장 the most. 가장 famous 유명한 침팬지 directors 뭐로? Directors니까 뭐야? 전문가. 전문가. 아, 디렉터 아닌가? 전문가. 미안. Expert 해야 되겠다. 전문가로서, 그치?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뭐로 알려져 있어? 동물권 운동가. Animal right. 그 다음에 체크 넣자. 활동가니까 activist. 여기서 수동태 조심하시면 되겠죠? 여겨진다. 그치? 알려져 있다. 뭐라고? One of 복수 명사로 알려져 있다. 뭘 알려져 있다? 전문가들 중에 하나. 그리고 동물권 운동가로도 알려져 있는 거지. 동물 되게 사랑하시나 봐. 약간 글로벌 강형욱 이런 느낌인가 봐. 자, 그 다음 the way 방식인데, 자, 방식을 쓰고 이제 뒤에 쓸 건데 일단 써놓고 제가 대화를 할게요. 자, 제인 굿돌 has achieved her life aspirations is wonderful. 자, 그럼 the way하고 여러분들, 예, 봐봐. 제인 굿돌이 has achieved, 성취했다. 목적어까지 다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 뒤에 절이 있는 거야. 그럼 절이 있는 거면 the way랑 제인 사이에 뭐가 숨어 있는 거니? How라는 관계 부사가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여기 칠판 봐. 문법적으로 얘들아, 이 how랑 the way랑은 어때? 같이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본문엔 the way 나왔지. 이렇게 the way만 쓰던지 아니면 how만 쓰던지 뭐야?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돼. 공존할 수가 없어. 그게 포인트예요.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방법인데 어떤 방법이야? 제인 굿돌이 성취했어. 뭐를? 그녀의 뭐를 성취했어? 인생의 포부를 성취한 the way. 방식은 어땠다? Wonderful. 어떻다? 훌륭하다. 대단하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 그녀가 했던 것처럼, 그치? 꿈을 꿀 때, 뭐뭐 할 때니까, 자, when, 자, you, 당신이 dream, 꿈꿀 때야. In verb, 뭐가 되겠어? 동사형으로 꿈을 꿀 때, 그죠? Like, 뭐뭐처럼, 뭐처럼? She did. 그녀가 했던 것처럼 동사형으로 꿈을 꿀 때, you, 당신은요, can increase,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죠? 뭐를? 너의 기회를 늘릴 수 있죠? 맞습니까? 자, to make니까 앞에 있는 뭐 꾸며줘? opportunity 꾸며주는 표시해놔. 그러면서 형용사적 용법. 만들 기회. 만들 기회. 너의 자신의 꿈을 어떻게 만들어? come, 동사 원형. 왜? make 무슨 동사? 사역 동사. 그리고 여기 목적 보어 동사 원형, 원형태지. 그럼 이렇게 동사형으로 꿈을 꿀 때 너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증가시킬 수 있지. 뭐를? 너의 기회. 어떤 기회? To make, 만들 기회. 뭘 어떻게 만들어? 너의 꿈, 그죠? 너 자신의 꿈을 come true, 뭘로 만들어? 진실로 만들 기회를 어떻게 하고 있다? 늘릴 수 있다. 자, so 그러면 what are your career aspiration? 너의 직업의 포부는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죠?